먼저 저는 일 회 샘플 무료 레슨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샘플 레슨을 통해서 아이들이나 또 성인분들, 주부님들 대상으로 테스트를 먼저 해드리고요. 처음 안녕하세요. 르 플루트 스튜디오 대표 강사 이은정입니다. 아, 오늘은요, 우리 르 플루트 스튜디오를 소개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아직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고 또 실수가 있을 수 있지만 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어, 플루트를 전공하고 또, 어, 오랜 시간 플루트를 가르치고 있는 플루트 강사예요. 어, 플룻을 정말 제대로 잘 배우려면은 일 대일로 선생님하고 같이 레슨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은, 어, 퀄리티의, 어, 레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왜냐하면 자세부터 또 소리를 만드는 과정이, 어, 정말 매우 쉽지 않은 과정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선생님이 옆에서 밀착으로 지도를 해주면서, 어, 이 플루트 할 때 이 앙부슈르라고 하죠. 입술 모양이, 입술 모양이라고 하는데 이 embouchure 잡는 거 이게 굉장히 어려운데, 어, 그런 것들을 면밀히 지도해서 잘 불 수 있도록 지도해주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 플룻은 굉장히 독하기 어려운 악기 중에 하나예요. 어, 왜냐면 리코더나 뭐 클라리넷, 오보에 물론 다 어려운 악기지만 이렇게 우리는 입술을 오픈 홀을 가지고 열고서 부는 악기이기 때문에 이 입술 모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말 미세한 차이에도 소리가 잘 날 수도 또 잘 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입술 모양 잡는 거를, 어, 정말, 어, 차-, 처음에는 헤드를 가지고 그리고, 어, 오랜 시간 저하고 같이 하면서 소리를 만들어 가고요. 그렇지만 또 어떻게 보면, 어, 결과물은 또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는 또 장점이 있어요. 어, 뭐, 어, 어, 얼마, 어, 정말 너무 어려운 수준의 곡은 정말 몇 개월, 몇 년이 걸리겠지만, 어, 간단한 수준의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요라든가 뭐 그러한 간단한 소품곡 같은 경우는 몇 개월 안에, 어, 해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또 가능한 것은, 어, 또, 어, 일 대일로 레슨을 집중적으로 했을 때 또 이렇게, 어, 결과물이 빠르게 나오는 편이기도 해요. 어, 그래서, 어, 먼저 저희, 어, 스튜디오에, 어, 방문을 하셔서 상담을 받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어, 먼저 저는 일 회 샘플 무료 레슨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샘플 레슨을 통해서 아이들이나 또 성인분들, 주부님들 대상으로 테스트를 먼저 해드리고요. 처음에 정말 플룻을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어, 매우 생소하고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먼저 방문을 하셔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대여 악기들이 있어요. 여분의 악기들을, 어, 통해서 먼저 한번 소리를 내보고 어, 나에게 이 플룻이 잘 맞는지, 물론 처음 레슨으로 그런 것을 다 판단하기는 매우 어려워요. 그렇지만 어, 제가 간단히 입술 모양이라든가 호흡법 같은 거를 지도를 살짝 해드리고, 그런 다음에 아, 이게 어, 이런 것이구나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고 어, 아, 내가 레슨 받아야겠다라고 결심하는 것과 그냥 어, 시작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막연히 어, 나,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두려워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음, 내가 뭐 피아노나 다른 악기도 안 해보고 나는 악보 볼 줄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플룻을 배울 수 있겠어? 라고 망설이는 친구들이나 또 성인분들이 계시다면 어, 먼저 오셔서 방문 상담 예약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일 회 샘플 레슨 및 테스트를 꼭 받아보시길 추천드려요. 네, 악기가 없으신 분들도 악기 대여를 도와드리거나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악기를 대여해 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저렴하게 어, 정말 최저가로 악기를 구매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좋은 악기로, 어, 좋은 플룻으로 레슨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냥 내가 가서 인터넷으로 또는 아무, 어, 악기점을 가서 악기를 구매 할 수도 있지만 또 자칫 잘못 구매해서 어, 좀 좋지 않은 악기를 구매해서 다시 재구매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어, 악기 구매보다 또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전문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악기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어, 필히 방문 상담 예약 주시고 어, 전화 주시고 제가 하단에 제 블로그 링크와 어, 자세한 정보들을 어, 기재를 해둘 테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로 오셔서 전화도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어, 말씀드렸고요. 앞으로 더 노력하는 르플루트 스튜디오 대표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